Welcome to 몬트리올. 아, 껐는데? <laughs>
않을까?
생각보다 랩이 생각보다 많이 크네.
맛있.
드디어 내 카메라에도 내가 나온다. <laughs>
메뉴 고르자.
오.
그러니까 레바논 음식이라기에는 특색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근데 좀 특이하긴 한 게 나는 이 가는데
응.
어,
약간 페스츄리 이런 거 맛있는 집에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어디 쪽에 있는지를 보고 있었어.
좋아. 아주 좋아. 그래, 나는
이거 치즈, fromage 치즈, 3 치즈.
에그 타르트 시켰는데 egg가 없지.
이거 뭔가 그냥 에그타르트 크게 해놓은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맞아.
Light cream of oats가 이거 아니야?
언니 샌드위치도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아직 먹지 말라고?
오빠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난 한숨만 쉬고 먹었다.
고생했어요. <laughs> 근데 진짜 이쯤 되면은 부모님 모시고 하는 여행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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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어, 맛있다.
일단 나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먹어봐, 먹어봐.
어, 이걸 찍어줘. 이걸 찍어야 돼. 이걸 찍어야 돼.
개맛있어.
사백?
육즙이야, 육즙?
되게 푸딩 같다.
오, 어.
먹어봐, 먹어봐. 그 다음에
혀를 천장에 붙이래. 혀를 천장에 붙여봐.
형 이쪽 보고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그거 말고 여기 하면서 하면은
그래, 해서 혀를 혓바닥으로 딱 붙여봐. 그럼 여기가 진짜 없어져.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아니 크게.
내 생각에 일단 여기 있는 것 같아. 이거 같아. 어,
안 달아.
안 달아?
야, 진짜 안 달아.
아.
아, 배부르다.
맛있는데? 아, 진짜 안 달아.
맛있다.
맛있다 하자.
와, 관람차다.
아, 저기 관람차네.
어,
예쁘다.
예쁘다. 짚라인 있다.
아, 짚라인도 있어.
여기 짚라인 타는데요.
근데 짚라인 지금 close 돼 있던데 지금 하는 거야?
지금 타는데?
지금, 아니, 아까는 close였어.
네, 너 하기 전에 거 맞아. 아닌가? Saturday Rabbit 있잖아.
진짜?
어.
봐봐.
빨리 사과해.
어, 나 좋다.
빨리 사과해.
미안.
다시.
이거 어떻게 써, 이거?
<laughs>
어떻게 가?
뭐가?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네, 동현이.
다 들어오세요.
짠!
오빠 없다.
오빠 없다.
형님 일로 오세요.
조금 핸드폰을 더 멀리 걸으면 되지 않을까?
네가 앞으로 가면 될 것 같아.
<laughs>
지금부터 걸으셔야 됩니다.
<laughs>
되게 유튜버 같으세요. <laughs> 아니, 본인이 되게 유튜버 같으세요.
예, 본인 유튜버잖아요. <laughs>
<laughs>
내려가야 뭐가 없어. 위는 아무것도 없어, 그치?
어.
그래, 내려가자.
아, 위에 것 같은데?
아니, 뭐, 박물관
그래, 가보자, 가보자. 나 잘 모르겠어. 너무 오랜 기억을 꺼냈어. 아, 그래? 괜찮은데? 되게 귀엽다. 인디언 인형 귀엽다.
브이로그 그 비서 생긴 것 같아. 그 촬영자.
아, 그래? 이거 예쁜데? 이런 거 어때? 나 이런 거 하나 사서 달고 다닐까?
좋아. 좋아, 좋아.
봐봐.
그림?
근데 찍으면 좀 그럴 수도 있어. 아, 어제 퀘벡도 샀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아쉽다.
어때요? 그니까. 그래서 캐릭터. <laughs>
마음에 드세요?
엄청 마음에 들어.
이뻐요. 손에도 걸릴래요, 우리?
마음에 들어.
이뻐, 이뻐. 그니까 오늘 하늘이 진짜 좋네.
아, 여기 좋다, 진짜. 몬트리올 살려면 살 수도 있겠다.
통 바베큐 구이.
아하.
<laughs> 마음에 들어. 맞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 올라가 봐?
위는 아 근데 천장 되게 이쁘다.
괜찮나? 그니까. 거기에 뚫려 있는 거 아니지?
프랑스 어렸을 때 잘 안 먹습니다. 아, 영상이야?
영상도 찍었어.
오, 확실히 성당은 시원한 것 같아.
오, 야, 막 들어가서 막.
몽환적이고 좋잖아, 왜?
성당은 진짜 홀리해서 되게 예쁘다.
맞아.
진짜, 진짜로.
건축이면
교회랑 아닌데. 뭐 발 밑에 있는 저 탑이라던가.
난 전혀 모르겠어.
아예 몰라.
슬퍼하고 있는.
하나, 둘, 셋. 완전 밝아요. 그죠?
완전 밝아요.
와, 햇빛.
어,
어떻게든 해줄 거야. 그리고 얘네는 기다려주겠지, 언젠가.
끼어드는 어? 이제 왔다. 왔다.
야, 근데 몬트리올 진짜 좋다.
어.
여기 내가 봤을 때 프랑스 많았으면은 나는 보스턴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근데 생각보다 영어들을 다 잘 쓰고 해가지고 솔직히 어.
근데 그래도 불편하긴 할 것 같아. 나는 일단은 당분간 한동안.
어. 아, 한동안은 그렇긴 한데 익숙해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좋아.
그니까 너무 좋아. Thank you.
이것도 예뻐.
Student service 학관 이런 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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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그래.
여기가 학교 이름이야? 동그랗게 이렇게 생긴 거 같아. 그게 편도결석이야.
아, 진짜?
항상 같은 자리에 딱 나오더라고. 오, 어디야?
그니까. 야, 진짜 좋은데 여기?
와, 너무 이쁘다.
너무 괜찮다.
나 너랑 같이 찍을래. 야, 같이 찍자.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짠!
아니야.
<laughs> 어떡해! 되게 민망스럽다. 되게 민망스럽고 되게 쪽팔리고 되게 좀 쑥스럽고 되게 막. 오, 깐지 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민망해, 그거.
그런 거 좀 더 위에서.
비디오 해줄까? 집에 가고 싶지 않아요.
어때요?
여기 살고 싶어요.
불어만 조금 배웠으면 여기 살았다. <laughs>
그건 맞습니다.
내 머리 위에서 누가 말을 해요.
어?
형님은 나와야지 최소한.
과카몰리 사워.
와, 푸틴집 진짜 사람 많다.
저기 계단에 앉아서 푸틴 먹고 있어 사람들.
오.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뭐야 그거? <laughs> 출처가 뭐야 그거?
어때? 치킨도 맛있어?
어, 아주 맛있어. 너무 좋아.
다행이다. 전체적으로 맛있다.
다섯 개면 다섯 개.
와, 오늘 탄수 진짜 너무 잘하는데?
와.
오늘 날이다. 6차전에 탄수 맞네.
와, 미쳤어. 벌써 다섯 개 넣었어. 다섯 개 싸, 다섯 개 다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어, 보스 우리 팀인가?
이거 개웃기다.
마지막 판이 아주 재밌네요. 짠!